어, 육십오 년 전 오늘 숭고한 신의주 학생 반공의거를 추모하면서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결의문. 소련 제국주의와 김일성 공사, 공산 집단의 반인권적인 탱크와 총부리에 맞서 맨주먹으로 자유를 수호했던 신의주 학생들의 반공의거 육십오 주년을 맞이했지만 아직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훼손하는 극심한 범죄 행위를 자행하며 북한을 옹호하는 극악무도한 망언을 저지르고 있는 종북 세력들이 사회 곳곳에 존재하고 있다. 이에 북녘 고향 수복과 통일을 염원하는 우리 신의주 학생 반공의거 참가자들과 유가족 그리고 회원들은 북한 김정일 정권의 반인륜적이고 테러적인 만행을 옹호하며 찬양하며 스스로 김정일의 앵무새임을 밝히고 있는 종북 세력들의 척결을 요구하며 다음과 같이 우리들의 입장을 밝히는 바이다. 하나, 우리는 천안함 테러 행위 등 각종 도발에 대해 김정일 집단을 강력히 규탄하며 북한 김정일 테러 정권을 지원하는 모든 대북 지원을 결사 반대하고 철통 같은 안보의식을 강화, 강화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북한 정권의 삼 대 세습을 찬양하고 대한민국 체제를 흔드는 이적 행위자와 간첩 행위를 자행하는 모든 종북 세력들에게 엄정한 국가보안법을 집행하고 엄벌에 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지이십 서울 정상회의 등을 계기로 더욱더 국력을 결집하고 국론을 통일하는 데 온 힘을 쏟을 것이며 모든 종북 세력들을 척결하는 데 앞장설 것임을 강력히 다짐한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신의주 학생 반공의거 기념식 참가자 일동.
네, 다음은 아, 고향.